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아, 오늘도 퇴근이 좀 늦어지고 어, 종목들 어떤 거 좀 볼까 하다가 어, 이거저거 좀 고르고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 어, 오늘도 영상을 늦게 올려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어, 오늘은 어, 일단 지수 흐름 좀 보고, 그리고 이번주 관심 종목들 금양, 롯데지주, 압타머사이언스, 그리고 대성엘텍, 그리고 또 하나 뭐였죠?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서연탑메탈, 이렇게 다섯 가지 종목들 흐름이 좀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단기 어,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 어, 쉽게 얘기하면 단기 추세 바꾼 종목들 눌림에서 들어가는 어, 반등 매매로 어, 소액으로 줄 때 짧게 먹고 나오는 매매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현대약품이란 종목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어, 우선 지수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위아래로 좀 움직임을 주고 있다가 지금 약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우하락하는 추세선의 상단을 계속 뚫어주려는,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해주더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정말 좋겠지만, 이렇게 적어도 옆으로 하는, 계속 말씀드리는 박스권, 박스권 흐름이 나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반등이 나오면 더 좋겠지만 계속 이 추세 맞으면서 떨어지면 계속 이제 뚫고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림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가주는 그림, 가면서 점점 올라가주면 더 좋겠죠. 이런 그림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어제 이 좀 중요해 보였던 이 구간을 상승으로 좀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도 상승이 나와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 이러한 이슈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뭐 총생산, 그리고 기업이익 수정치 지디피 하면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 포럼 참석 있고, 그리고 오늘 몰랐는데 에프오엠씨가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 에프오엠씨도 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예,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 앞두고 상승 출발 이러면서 이제 에프오엠씨 얘기가 좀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또 좀 하락이 나왔는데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하, 또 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안 좋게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 제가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이천이백칠십 라인, 이천이백칠십 라인을 또 가려고 하는 모습이죠. 이때 저항이 두 번 나오고 코로나 이후에는 지지가 세 번 나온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천이백칠십 라인을 또 터치한다는 건 결코 좋은 그림이 아니에요. 물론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이럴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 뚫으면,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내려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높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보수적으로 소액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오늘 또 조금 밀린, 이제 코스피보다는 다행이지만 장 초반에는 코스닥은 오히려 올랐죠. 그러다가 이제 좀 어, 하락 마감을 한 상태인데, 어찌됐든 코스닥도 이렇게 여기 이제 쌍바닥을 찍었다고 보면 이렇게 옆으로 가주는, 계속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우상향 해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주 관심 종목 하나, 하나씩 보도록 할 건데, 먼저 금양 좀 보도록 하, 아, 어제 상승이 크게 나왔던 대성엘텍부터 볼게요. 어, 대성엘텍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갭을 메꾸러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오늘 아주 크게 하락을 했죠. 십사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다행인 건 거래량이 크게 안 들어와서, 안 들어온 채로 빠졌어요. 그리고, 그리고 현 구간은 오히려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켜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성엘텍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눌린다면 이 이백, 백십이 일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때 또 들어갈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도 손절 라인은 매우 짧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진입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땐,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렇게 쌍봉을 찍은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다시 빠질 수도 있다는 점, 이 부분을 꼭 연-, 여러분들이 인지하신 상-, 인지하시고 현 구간에서 짧은 손절 라인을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금양. 금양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제 요때 말씀을 드렸는데, 요때 이제 이 사백사십팔 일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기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월요일 날 좀 빠지고 아래 꼬리로 말아 올리고 화요일 날 이제 구름대 위에서 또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오늘 고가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마감을 해줬으니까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가주는 그림을 좀 베스트로 보고 이 자리에서도 손절 라인을 잡고 진입을 하셔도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다시 내려오면 이 구간에서 손절 라인을 잡아야겠죠. 아니면 지지가 나왔던 아래꼬리 지지가, 지지가 나왔던 사천사백 원 라인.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이 종목도 매매가 가능해 보이는 위치고, 어찌됐든 이 구름대를 지켜주려는 모습, 구름대를 지켜주려는 모습으로 보이죠. 세 번이나 지켜줬고, 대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탈해서 내려가면 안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 여기서 적어도 상승이 나오는, 구름대 앞에서는 상승이 나오는 그림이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은 여기 또는 이 구름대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해 보셔도 아직 유효, 유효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서연탑메탈. 어, 서연탑메탈 같은 경우에 오늘 장 초반에 이 백십이 일선을 이탈하는 것 같길래 아 여기 밀리네 했는데 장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 또 백십이 일선을 지켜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백십이 일선 지켜주다가 가주는 그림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현재 구간 손절 라인 굉장히 짧죠. 이 구간 몸통으로 이탈하지 않으면 또 꼬리로 이렇게 지켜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이 구름대 앞에서 상승이 나와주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수는, 아, 매매는 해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우상향하고 있기, 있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추세 하단이랑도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손절 라인은 짧게 매, 매매는 가능해 보이는 위치라는 점 여러분들이 보, 어, 자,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압타머사이언스. 압타머사이언스도 보시면 오늘 딱 백십이 일선까지 근처까지 딱 눌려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똑같아요. 장기 이동 평균선 근처에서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고, 아니면 여기가 뚫린다 그러면 구름대, 구름대 그리고 만 천삼백 원 라인은 제가 좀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게 이 박스권, 여기 박스권을 지켜주기 때문에 이 여기가 뚫린다면 이 하단으로 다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바닥을 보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만 천삼백 원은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도 이 백십이 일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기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롯데지주. 롯데지주 오늘 큰 하락이 나왔죠. 그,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우상향하는 추세는 깨고 지금 내려간 상태죠. 오늘 왜 이렇게 빠졌나 봤는데 지금 연기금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연기금이 지금 오늘 좀 던졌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오늘 계속 연기금이 계속 매수를 하다가 오늘 기관 매도세가 좀 나왔어요. 기관 계속 순매수, 엄청나게 오래 기관이 순매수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기관 순매도가 나왔죠. 칠만 주나 이제 금투 보험, 금융투자, 보험, 투신, 은행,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다 던지면서 오히려 프로그램 매수는 들어오고 외국인은 들어왔고, 그런 와중에 이제 기관들 매도세가 이렇게 좀 크게 나와서 밀린 게 아닌가 싶은데, 오히려 지금 밀렸지만 밀리고 다시 들어왔을 때 매수를 받아보셔도 괜찮지만 지금 딱 어디까지 빠졌나요? 딱 사백사십팔 일선 근처까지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 구간에서 여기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기에 나쁘지 않은 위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구름대, 어찌됐든 구름대 앞에 있고 구름대가 뚫린 게 아니기 때문에 구름대만 뚫리지 않고 이 장기동 평균선을 지켜준다고 하면 저는 계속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어찌됐든 올라가는 와중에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들어오고 하락이 크게 나왔지만 현재 구간에서도 손절 라인을 짧게 매수는 가능해 보이는 구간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롯데지주도, 그리고 여기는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때는 지지가 나오고 반대로 이때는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뚫리면 다시 또 저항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뚫리지 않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 종목 다 봤나요? 네. 금양, 롯데지주, 압타머, 대성엘텍, 서연탑메탈 다 봤고, 그리고 이제 제가 현대약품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할 건데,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차트를 좀 크게 볼게요. 이 우하락하던 추세선 보이나요? 이 윗꼬리까지 다 포함해서 우하락하던 추세선을 그려보면 최근에 이 우하락하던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다시 추세선 상단을 retest하고 가는 경우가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어제, 엊그제 이 아래 꼬리가 오천사백 원까지 빠졌었는데 오천오백 원대에 어 이거 여기 추세 상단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 봐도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천오백 원대 엊그제 매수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어제도 조금 밀렸지만 이 오천오백 원대 라인을 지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틀 정도 지켜줬으니까 오늘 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매도는 육천삼백 원 정도에 걸어놨었거든요. 그냥 적당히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에 걸어놨었는데 이 육천삼백 원대에 제가 걸어놨었어요. 근데 다행히 운이 좋게도, 어, 매도 체결이 돼가지고 제가 오십만 원 소액으로, 소액으로, 소액 오십만 원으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의 매도를 걸어놨는데, 어, 운이 좋게도 매도가 됐어요. 오늘 물론 제가 판 이후에 육천구백 원까지 상승이 나와줘서 못 먹은 건 아쉽지만 이런 종목은 그냥 아, 소액으로 짧게 줄 때 먹고 나오자 해서 추세 돌린 종목, 추세 돌린 종목에서 추세 뚫고 눌렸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약간 큰 상승이 나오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꽤 들어왔고, 물론 크게 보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크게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 우-, 우하락하던 추세를 돌렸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실제로 매매한 내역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엊그제 오천오백 원에 매수한 게 보이시죠? 매수 오천오백 원에 구십일 주 딱 오십만 원어치예요. <laughs> 그래서 오십만 원어치 사서 오늘 매도 단가 육천삼백 원, 육천삼백 원에 오늘 매도를 하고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차트와 비슷한 종목 중에 제가 분석해드린 압타머 사이언스도 있고, 압타머 사이언스도 이 단기 추세 돌파해주고 뚫어주고 눌러줬을 때, 눌렀을 때만 사셨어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그리고 현재 구간도 정말 괜찮은 구간이에요. 이 백십이 일선 어찌됐든 이 하락하는 와중에 거래량이 없죠, 여러분. 하락하는 와중에 거래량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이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구간에서 들어가셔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라온피플, 라온피플 같은 경우에도 이 하락하는 추세 뚫어주고 뚫어주고 하락하는 추세 뚫어준 다음에 눌렸을 때 들어가시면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온피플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해주고 있죠. 우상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최근에는 국제약품, 어, 저도 이런 차트는 좀 처음 보는데 이 윗꼬리가 엄청나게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육천 원대만 가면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있는데, 크게 보면 이 우하락하는 이 추세선의 상단을 계속 못 뚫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제약품이란 종목도 현재 구간에서 이 구간을 뚫어주는 좋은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렇게 뚫어주는 상승이 나온다. 그럼 이렇게 눌릴 때, 이 우상향 추세선 상단 눌릴 때, 눌릴 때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세를 바꿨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단 최근에 거래량도 들어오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좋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떻게 마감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추세선을 시원하게 뚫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흐름이 나와주는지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이러한 이슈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예, 좀 보셨으면 좋겠고, 내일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